자, 일 번입니다. He made so much mistakes. 야, 자, 여기서는 지금 mistakes, 실수라는 명사를 much가 수식하고 있죠. 그래서 mistake라는 것은 셀 수 있는 명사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복수 형태도 있는 거고요. 그런데 much라는 것은 많은이라는 뜻을 갖고 있긴 하지만 뒤에 셀 수 없는 명사와 붙습니다. 그런데 mistakes는 셀 수 있기 때문에 much가 아니라 대신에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와서 많은이란 뜻을 가질 수 있는 many. 아이고, much가 아니라 many로 쓰셔야 되겠죠? 자, 아니면 셀 수 있는 거든 셀 수 없는 거든 많은이란 뜻을 가진 거 세 개 외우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a lot of 또는 lots of, 그 다음 plenty of. 자, 이 세 가지는 many 와 상관없이 뒤에 나오는 명사와 상관없이 쓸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어, 네 개 중에 하나로 바꾸셔야 하겠습니다. 자, 이 번 I don't have many hope for that. 자, hope라는 것은 추상명사. 그래서 추상명사는 셀 수 없죠. 자, 희망이라는 것이 딱 보이지 않잖아요. 희망 한 개, 두 개 셀 수 없기 때문에 many는 연결이 안 되고요. 자, many 대신에 어, much나 아니면 요 세 가지 중에 한 개를 쓰면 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I don't have much friends. 자, 여기서도 friends에 s 붙어져 있기 때문에 friend는 셀 수 있는 명사예요. 그래서 much가 아니라 어, many friends 하셔야 되겠죠. But I have a few good friends. A few. 자, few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맞네요. 자, 사 번 He gave the poor boy a few money. 자, money는 여러분 돈 자체는 셀 수 없는 명사에 해당합니다. 이거 외우셔야 돼요. 셀 수 없는 명사. 그렇기 때문에 a few가 해석할 수, 어, 수식할 수 없죠. 그래서 조금의 돈, 약간의 돈 할 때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붙어서 약간의 라는 뜻을 가질 수 있는 a little이 돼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a little money. 자, 오 번 Andy has lived here a short time, but he already has a little friend. 자, 여기서는 뭐 틀렸습니까? A little friend. Friend는 셀 수 있는 명사인데 little이라는 것이 올 수 없죠. little은 셀 수 없는 것, 양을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수를 나타내는 a few가 와서 조금의 친구들 해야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I need a little more minutes to finish my homework. 자, 여기서는 어, 몇 분 더 필요해. 분. 자, 여러분, 여기서 time인, 이 time이라는 명사, 이 자체는 셀 수 없는 명사예요. 하지만 time을 세는 뭐 hour라든가 minute, 그쵸? 어, 분이라던가 second, 초, 이 단위는 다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시간은 셀 수 없는 명사지만 그 시간을 측정하는 단위인 hour, minute, second, 시간, 분, 초 이런 것 때문에 셀 수 있는 명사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분 더 하기 때문에 지금 s 붙어서 복수 형태죠. 그래서 a little, 그쵸? 조금의 uh, more minutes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그러면 셀 수 있는 명사 앞에는 little을 쓸 수 없기 때문에 뭘로? A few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래서 I need a few more minutes to finish my homework. 이렇게 해야 맞는 문장이 되겠죠. 자, 칠 번 Lot of drivers drive very fast. 많은 운전자, lot of 이런 거 없습니다. A lot of죠. 어, 많은이라고 하려면 a lot of 또는 그렇죠. lots of라고 하시든가요. 음. 그래야 어, 많은이란 뜻을 갖는 문장이 되겠죠. 팔 번 I should give the plants many water. 자, water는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문, 명사죠. 그러니까 many 못 오고 many 대신에 셀 수 없는 거 써서 많은이라는 뜻을 나타낼 수 있는 much가 와야 합니다. 구 번 I don't have a lot homework today. 자, a lot of homework 하시든지 a lot. A lot은 많이라는 부사예요. A lot은 어, 부사입니다. 많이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는 근데 뒤에 나오는 homework라는 명사를 수식해야 되죠. 자, 근데 homework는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자, homework는 숙제 하나, 두 개. 우린 셀 수 있는 것 같지만 어, 여기서는 셀 수 없는 명사로 봐서 a lot of를 쓰시던지 아니면 much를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homework랑 같은 뜻을 가진 어, 말이 있어요. 바로 assignment라는 명사인데요. 자, assignment라는 것도 과제, 숙제라는 어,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음, 이 assignment는 바로 셀 수 있어요. 자, 그래서 homework는 셀 수 없지만 assignment, 똑같은 뜻이지만 assignment, 과제, 숙제라는 뜻은 셀 수 있다라는 것까지 알고 계셔야 하겠습니다. 자, 십 번 Did you spend plenty of monies on this house? 자, plenty of는 뒤에 뭐 셀 수 있던 없던 명사가 다 올 수 있지만 지금 명사의 형태가 틀렸죠? money, 돈 그 자체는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복수 형태가 없어요. 근데 s 붙이면 안 되겠죠. s 빼고 그냥 plenty of money 하셔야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뒤에 문제를 좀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십일 번입니다. There are little people. 틀렸죠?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가 뒤에 와야 돼요. 그런데 people이라는 것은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거의 없다 하려면 little 대신에 few를 쓰셔야 맞습니다. 그래서 few people on the street 해야 거의 없다가 되겠죠? 자, 그리고 few는 a few와 반대다. 얘는 부정이고 긍정이고 어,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십이 번 There is few water. Water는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few와 같이 쓸 수 없죠. 자, few와 같은 뜻인데 셀 수 없는 명사 연결될 수 있는 그냥 little 쓰셔야 돼요. There is little water in the bottle. 십삼 번 I had a few time. Time이라는 것 자체는 셀 수 없는 명사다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few가 아니라 거의 없다 할 때 little을 연결하셔야 됩니다. I had a little time. 자, 십사 번 I like to go jogging, but there are little parks. Park는 셀 수 있는 명사예요. 그래서 복수 형태 있죠? 그렇기 때문에 little이 아니라 Few 연결하셔서 few parks 하셔야 공원이 거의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He had a few bread for lunch. 자, 약간의 빵 할 때 bread. 자, 여러분들 빵 한 개, 두 개 셀 수 있다 생각하시지만 영어에서 bread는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자, 셀 수 없는 명사 bread 수식할 때 a few 안 되겠죠? 그래서 a little bread 하셔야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 It'll take a few time. 자, time이라는 거 시간 자체 셀 수 없다 했었죠? 그래서 약간의 시간 할 때는 a few 안 되고요. 셀 수 없는 명사와 연결할 수 있는 조금의 약간의 a little time 하셔야지 되겠죠? 자, 십칠 번 We didn't have lots of fun. 자, 많은 재미가 없었다. Lots of는 어, 셀 수 있는 거든 없는 거든 많이 와서 많은이라는 뜻을 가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맞습니다. 그런데 뒤에 명사가 재미라는 명사는 추상명사죠. 셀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uns 복수 형태 쓰면 틀려요. 그냥 단수 형태로 fun 하셔야 되겠죠. 자, 십팔 번 plenty of 올 수 있습니다. 많은이라는 거. 왜 그러냐면 지금 lots of도 그렇고요. plenty of도 그렇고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둘 다 올 수 있는데 셀 수 있는 명사죠, student는. 그런데 많은 학생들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복수 형태로 써야 돼요. 자, plenty of 둘 다 음, 많은이란 뜻이어서 셀 수 있는 것도 올 수 있고요. 없는 명사도 올 수 있지만 셀 수 있는 명사에서는 반드시 복수 형태가 와야 되겠죠. 왜 그렇습니까? 얘가 많은이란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복수 형태가 오고 셀 수 없는 명사는 당연히 단수 형밖에 없겠죠. 복수 형태가 없으니까. 자, 십구 번 I borrowed a lot of, lot of 많은 맞습니다. 근데 셀 수 있는 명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books 복수 형태로 쓰셔야 합니다. My brother has little bad teeth. 자, 그래서 bad teeth 그러면 충치라고 여기서 나와 있는데 거의 없다예요. 그런데 teeth는 tooth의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어, 복수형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셀 수 있는 명사고요. little이 아니라 어, 셀 수 있는 명사와 연결될 수 있는 few bad teeth 하셔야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착각하기 쉽고 실수하기 쉽기 때문에 다시 한번 표 아까 우리 봤던 거 정리하시고요. 문제도 반드시 복습하셔야 되겠습니다.